안녕하세요. 아두이노맘이에요. 오늘은 계원대학교 박진현 교수님 방에 와 있어요. 교수님이 동키카 튜닝을 아주 멋지게 하셨어요. 여기에 쿨링팬까지 다, 네, 요게 지금 쿨링팬이에요. 그랬더니 이 운행하는데 많은 도움을 준다고 하셔서 나도 가만히 있을 수 없죠. 그래서 나도 작업을 시작했습니다. 요거, 요 부분이 이제 쿨링팬 전원 부분이에요. 요거. 그래서 요 지지대를 만들어서 여기다 라즈베리에다 이렇게 올려줄 겁니다. 이렇게 올리고 빵꾸 뚫어야 돼, 가운데. 그래가지고 붙여주려고 합니다. 안타깝게도 오늘 내 라즈베리, 라즈베리파이 사가 사망각이에요. 조립을 하는데 파워는 아무것도 안 켜져 있는데 스파크가 났어요. 그러더니 어, 모니터에 연결하니까 이미지가 뜨지를 않는군요. 아, 속이 좀 쓰릴 것 같은 느낌입니다. 일단 최규남 대표님한테 드려서 어디가 잘못된 건지 체크를 해보기로 했습니다. 이상 아두이노 맘이었어요.
선생님, 그거 하나만 더 해주세요.
뭐요?
요거 하고 요거 하고 찍어.
응. 아.